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뤄꾼입니다. 자, 오늘은 5월 1일 태안 파두리로 낚시를 왔습니다. 저도 드디어 여러분 덕택에 협찬이 들어왔습니다. 크림베이트 그럽웜입니다. 테일이 two tail이에요. 핑크색 안에 또 좀 더 진한 이런 내장 형상화 했다고 합니다. 크림베이트. 자, 오늘 사용할 로드는 802 ML대 시마노 나스키 C3000 하이기어입니다. 합사 1호, 쇼크리더 3.5, 채비는 프리리그 4분의 3온스 물방울 싱커에 크림베이트 4인치 그럽웜입니다. 자, 오늘 이벤트는 오늘 출조의 첫 고기 어종과 사이즈를 맞히시는 분께 상품을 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우럭이 나올지 광어가 나올지 아무도 몰라요. 숭어는 제외입니다, 여러분. 밑걸림이 나는 너무 많다, 액션을 어떻게 주면 밑걸림이 덜하냐고 하시는데, 사실 저도 밑걸림이 상당히 많거든요. 액션을 주실 때 바닥을 읽으라고 했는데 바닥을 다른 상태에서 질질질질 끌고 오면 그 어느 누구도 이제 밑걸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액션을 주실 때는 항상 리프트를 하고 나서 자연스럽게 폴링 되도록 가만히 놔두시고, 바닥에 앉으면 그대로 여유줄만 감고 그대로 들어주시는 게 중요해요. 여유줄을 감을 때 텐션이 이미 잡혀있는 상태인데도 감게 되면은 채비가 바닥에서 질질질 끌려오겠죠. 리프트 되고 가라앉고, 그대로 수직으로 리프트 되고 수직으로 가라앉고, 요런 액션을 줄 수 있도록 텐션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텐션이 잡힌 상태에서도 계속 감아들이니까 바닥에서 질질 끌려오는 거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세요. 리프트하고 그대로 떨어지고, 그대로 떨어진 상태에서 갯바위 틈이나 모래바닥, 갯바위 위에 이렇게 다 안착됐을 때 채비가 이렇게 오는 게 아니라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만 올 수 있도록, 그렇게 운영을 하셔야 좀 밑걸림이 좀 덜 하실 겁니다. 갯바위 딱 진입했을 때 이런 잠긴 여들, 이런 여들이 얼마나 잠겨 있는지 보고 항상 내 뒷길은, 안 보이는 내 뒷길은 항상 확인하시고요. 광어가 여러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안전이 최우선이 되어야 되고, 안전이 뒷받침된 다음에 낚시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내 뒤가 잠기는데도 그것도 모르고 막 낚시하지 마시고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낚시를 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서해는 조수간만차가 되게 심해요. 높고 낮음이 되게 심하다는 얘기입니다. 유튜브나 이런 걸 검색해가지고 어디 포인트라고 정보를 얻으셔가지고 출조를 하셨을 때 고립이 되는 지형인지 아닌지, 저 예를 들면 이제 저런 지형이죠. 물이 안 들어오고 다 돌이에요. 근데 이제 물이 들어오고 나면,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저기 서서 한 이쯤에 서가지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물이 들어오는지 모르고 뒤에가 잠기는지 모르고 이렇게 낚시하다가 고립돼 가지고 물이 더 많이 들어와 가지고 파도에 휩쓸려 나가고 이런 그런 사고들이 종종 있어요, 여러분. 내가 광어를 잡기 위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이렇게 나갔을 때는 앞도 보고 뒤도 보고 옆도 봐가면서 그렇게 낚시를 하셔야 됩니다. 제일 좋은 거는 물이 만조일 때부터 시작해 가지고 물이 빠질 때 같이 나갔다가 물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같이 들어오는, 빠져나가는 그런 낚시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저도 이렇게 매번 꽝을 쳐요. 저도 이제 여러분과 같은 직장인이기 때문에 제가 뭐 낚시를 매일 할 수 없기 때문에 올 때마다 잡진 않아요. 저도 똑같아요. 잡혔던 물때나 건조 시간 이런 것들을 체크해 두고 다음 출조할 때 그런 것들을 참고해서 그나마 조금 확률이 있을 만한 그런 날을 골라서 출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막 3마리 4마리 히트했는데 내가 다음날 오면 꽝일 때도 많고요. 포인트는 쫓아다니지 마세요. 사람이 잡았다고 해서 그 다음날 그 포인트를 가면은 이미 그 사람이 뽑아간 거예요. 본인 스스로 이런 낚시 포인트를 찾아서 다니는 것도 재미입니다. 손가락이 자꾸 베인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라인을 파지할 때 깊게 걸지 마시고요. 손가락 끝에다가 이렇게 파지해 보세요. 캐스팅 타이밍이 조금 느린 거예요. 손가락 놓는 타이밍을 조금 더 빨리 해보세요. 너무 빨리 하면 또 포물선을 많이 그리니까 적당한 그 감도를 찾으셔야 돼요. 이거는 누가 뭐 어느 순간에 놔라 라고 얘기해도 본인만의 스타일이기 때문에 알려드려도 이게 좀 맞추기가 힘들어요. 뤄꾼입니다. 리벤지 나왔습니다. 오늘 5월 8일입니다. 오늘 다시 나왔습니다. 자, 쇼크리더 매드배 4분의 3온스 물발목 sinker, wide gap hook 2호, 테일이 2개예요. 개구리 다리처럼 생겼죠? 자, 시즌 첫 광을 어디서 할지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벤트를 한다고 얘기한 후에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광어가 나올지 우럭이 나올지 놀래미가 나올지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요. 아, 숭어 있네. 숭어가 라인을 계속 쳐. <laughs> 앞에 숭어대가 있어가지고 숭어가 라인을 계속 툭툭툭툭 건드립니다. 깜짝깜짝 놀래요. 오늘은 숭어가 대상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숭어는 잡지 않습니다. 메이커들 장갑이 너무 비싸잖아요. 장갑이 하도 세져가지고 장갑도 새로 샀어요. 알리에서 산 17,000원짜리 장갑입니다. 17,000원짜리 치고 가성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딱 그립감도 좋고 정렬의 빨간색. 유후! 하시는 분들 많이 쓰시는 장갑이더라고요. 17,000원입니다. 검색해보세요. RBB 장갑이라고 마감도 괜찮고 바닥 그립감도 좋고 재질도 좋습니다. 지난번 마검포 영상에서 보름 있다 출조하라고 한 게 바로 오늘입니다. 오늘부터예요. 오늘 오는 길에 보니까 아카시아 꽃이 막 폈더라고요. 아카시아 향기는 아직까지는 안 나는데 본격적으로 시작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남자는 핑크지. 핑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파이트! 나이스! 여러분 히트입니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아, 우럭인가? 뭐야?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거? 삼식이다. 와, 씨. <laughs> 야, 삼식이가 왜 나와? 야, 광어 입질 완전 씨. 와, 힘이. <laughs> 아, 삼식이가 나오네. 아, 미치겠네. 야, 물이 차긴 차다. 지그헤드가. 삼식이가 아직도 나와? 아, 여러분 아직도 삼식이가 나옵니다. 이게 삼식이가 냉소어종이에요. 물이 찰 때 나오는 고기인데 물이 아직도 차단 얘긴데 썩 그렇게 뭐 좋지 않은, 반갑지 않은 어종입니다. 자, 2023년 시즌 첫 조과입니다. 삼식이가 있나요? 일단 사이즈만 재놓을게요. 26 삼식입니다. 자, 이놈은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고맙다. 광어인 줄 알았다, 이 자식아. <laughs> 설렜다, 삼식아. 아, 똥 때려주는 게 아주 그냥 광어인 줄 알았어요. 구독자 이벤트 어종인데 삼식이 아무도 없었거든. <laughs> 아, 이 삼식이가 빠져야 광어가 들어올 텐데, 수온이 삼식이가 살기 좋은 수온이면 광어는 그렇게 살기 좋은 수온은 아니거든요, 사실. 아, 그래도 오랜만에 생선의 입질의 감을 찾았습니다. 덕분에 고맙다, 삼식아. 이 삼식이 이런 애들이 공격성이 광어랑 비슷하기 때문에 웜을 때려주는 게 시원시원하거든요. 어이, 나이스! 나왔어? 나이스, 나이스. 야, 사이즈 좋다잉. 자, 광어가 붙어 있긴 한데 저한테는 오지 않네요. 자, 이렇게 초조해지면은 액션이 빨라지거나 마음이 급해지거든요. 그럴 때일수록 마음을 다시 잡고 기본기부터 처음부터 차근차근히 멘탈을 부여잡아야 됩니다. <laughs> 이렇게 이제 다른 사람은 잡는데 나는 왜 못 잡아, 막 이런 그런 초조함이 있거든요. 절대로 초조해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처음부터 끝까지 하시면 됩니다. 뭐 광어는 나에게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야 뭐 고기 마음이죠. 안 잡히는 걸 어떻게 하겠어요, 그죠? 근데 이게 다 내 실력이고 내 어복이다 생각하는 거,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열심히 하다 보면 나오겠죠. 꽝 치면 어쩔 수 없고요. 아, 점점 초조해지는데, 점점 마음이 급해지는데.
이걸 이렇게 앞에다 놨는데 바이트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봐. <laughs> 그거라도 잡게.
잡으라고.
<laughs> 이거라도 잡게.
<laughs> 너 앞에다.
씨, 야, 기다려.
야!
<laughs> 하여튼, 자, 여러분, 아는 동생이 잡은 광어입니다.
있네. 거기 있네.
<laughs> 만리포 갑시다. 바로 갑시다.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했습니다. 시즌 첫 광어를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는 태안 만리포입니다. 만리포 우측 갯바위 도착해서 뵙겠습니다. 뤄꾼! 안녕하세요. 죄송하지만 옆에서 조금 같이 좀 던져도 될까요? 네, 고맙습니다. 물 간다. 나오겠다 이제. 바이트. 와! 아닌가? 맞는데? 봅시다. 웜 한번 봅시다. 이빨. <laughs> 아니, 이빨이 있긴 한데 찢어진 않았어. 구멍만 뻥뻥 나 있어. 아닌가? 분명히 입질은 광어였거든. 여기까지 왔다가 놨단 말이야. 히트? 나이스. 아, 내 아까 그놈인가 보다, 씨. <laughs> 나이스. 나이스. 아, 광어 맞았어. 아까 그놈.
거기 안 가져가시죠?
드려.
혹시 유튜브?
아, 네. 네. 아, 저는 뤄꾼이고요.
예, 맞죠?
아, 예. 저는 무월이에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아까 사실 좀 알아는 봤거든요.
아, 그래요?
예, 이거 노란 색깔.
<laughs> 맛있게 드세요. 와, 저는 꽝 치고 있어요. 제 두 마리나 잡고.
아, 방금 입질 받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입질인데, 아, 입질 아닌 것 같아요. 네. 고기를 하도 꽝 쳐가지고 고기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히트. <laughs> 뭐라. <laughs> 야, 이벤트 어종 나왔다, 씨. <laughs> 자, 여러분, 약속은 약속입니다. <laughs> 우럭이 나왔어요. <laughs> 야, 이거 왜 센치냐. <laughs> 자, 여러분, 약속드린 이벤트 어종 나왔어요. 아, <laughs> 에럭입니다, 에럭.
것 같은데요?
다들 기대감 커서 막 4자 5자 이렇게 써.
아니야, 기다려봐. 다시 한 번 더 빨리 놔줄게요. 빨리 측정하고 빨리 놔줍시다. 꼬리 끝에서 꼬리 끝에서 꼬리 끝까지. 여러분 딱 19.5도 아니고 딱 19cm입니다. 19cm. 자, 잘 가라. 2023년 <laughs> 시즌 첫 어종은 우럭 19cm 맞히시는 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벤트 대상 어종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꽝 영상이라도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광따 시즌인데 좀 더 늦어지면 선물 받으시는 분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9cm 애럭 맞히신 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꽝입니다. 아, 꽝이 아니라 애럭 19cm 잡아 올렸습니다. 이벤트 영상이 광어 조과가 있었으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안 나오는 거 어떡하겠어요, 그죠? 이게 다 내 실력이고 내 어복이다 생각하는 거. 다음 출조를 위해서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뤄꾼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뤄꾼!